P5 짧은 코딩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은 텍스처 매핑 세 번째 시간입니다. 자, 코드를 실행해 보겠습니다. 자, 코드를 실행하면 정육면체가 X축, Y축, Z축으로 회전을 하고 있고 각각의 단면은 하나의 이미지로 매핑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두 번째 소개드린 예제의 설명과 거의 동일합니다. 자, 그런데 코드는 굉장히 심플해졌습니다. 자, 보시는 것처럼 draw에서 보시면 박스라는 P5 함수를 사용하고 있습니다. 자, 박스 함수는 3차원 입방체를 만들 수 있는 P5 함수입니다. 자, 그리고 draw를 처음부터 보겠습니다. rotate XYZ 함수를 사용해서 이 박스 함수를 X축, Y축, Z축으로 회전을 시킵니다. 자, 그리고 텍스처 함수를 사용해서 이 박스 함수의 6개의 단면에 모두 동일한 이미지로 매핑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박스 함수의 인수는 값을 하나 줄 수도 있는데요. 3개를 줄 수도 있습니다. 자, 3개를 주게 되면 각각 X, Y, Z축의 값을 다르게 지금 인가를 합니다. 그러면 정육면체가 아니고 각각의 값이 다른 자, 입방체가 생성이 됩니다. 즉 X, Y, Z축으로 값이 다른 입방체가 생성되고 각각의 단면은 동일한 이미지로 매핑되고 있습니다.